안녕하세요. 카이신렙타일입니다. 오늘은 알통 세팅을 하는 방법을 좀 가르쳐 드릴까 싶어서 영상을 좀 만들었고요. 의외로 알이 나왔는데 알 세팅하는 것에 대해서 문의가 많이 오다 보니까 저 나름대로 가지고 있는 노하우도 조금 설명을 해 드리려고 지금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게 됐고요. 기본적으로 지금 이제 물에 이게 보시면 질석입니다. 질석, 펄라이트, 에코스 이렇게 다양하게 사용하고 있는 걸로 제가 알고 있고요. 저는 이제 기본적으로 질석을 사용합니다. 그래서 질석을 이렇게 물에 담가 놓고 주먹으로 이렇게 딱 수분을 좀 제거를 한 후에 통에 좀 담가줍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보통 제 주먹으로 한 4주먹 정도가 적당한 것 같아요. 기본적으로 물을 담가 놓는 이유는 바로바로 사용할 수 있게끔 하려고 제 나름대로 이제 이렇게 만들어 놓은 시스템이고요. 이렇게 이제 질석을 담근 다음에, 담아 놓은 다음에 이렇게 흐트러 주시면 됩니다. 고르게. 완만하게 펴주셔야 에그트레일을 설치할 때 형편하게 설치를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손에 묻은 거는 이렇게 위에 이제 물로 살짝 해주시면 어느 정도 제거가 되고요. 조금 모자르네요. 한 번 더 칠할게요.
이렇게 세팅을 하시고 나서 일명 에그트레일러라 해서 저 같은 경우는 따로 여기 직접적으로 알을 세팅을 하진 않고요. 이렇게 에그트레일러를 가지고 세팅을 합니다. 기본적으로. 그래서 좌우 대칭이 어느 정도 완만하게 됐는가 정도 보시고, 조금 비뚤어졌네요. 에그트레일러를 세팅한 후에 이렇게 뚜껑을 닫아주면 이게 세팅이 기본적으로 끝난 겁니다. 저는 이렇게 하는 이유는 기본적으로 알의 습도가 중요하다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렇게 세팅을 한 후에 잠시만, 오늘 받은 알들인데요. 세팅을 이런 식으로만 이제 기본적으로 세팅을 해주고 이틀에 한 번씩만 뚜껑을 열어서 환기를 시켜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 맺혀있는 이슬이라든지 그리고 이제 공기 순환을 한번 시켜주고 이틀에 한 번씩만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